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 잘했어요. 우리 몸 풀었죠? 우리 찬양하고 찬탄 몸 풀었어요. 자, 지붕 모양을 해볼게요. 지붕 모양. 자, 예수님이 우리의 집이 되어주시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지붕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 자, 다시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 아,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지금 여기 한 오천 명 정도 있어요. 제 눈에 오천 명 정도, 만 명 정도 되는데 각자 달라요. 이름도 다르고 남자 여자 성격도 다르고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달라요. 다니는 어린이집 유치원도 다르고 집도 다르고 다, 다 다르지만 우리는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기억하세요. 우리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자, 말씀을 들겠습니다. 따라할까요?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좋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부터 이제부터 자, 지금까지는 예배 시간에 이야기를 했다면, 옆에 친구와 꾹꾹 찔리면서 장난을 쳤다면, 이제부터는 뭐예요? 어, 사과하고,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을게요. 예배 잘 드릴게요. 집중할게요. 예, 이제부터가 나오면 이 앞에 있었던 일과는 이제 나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예전엔 이랬다면 이제부터 오늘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건데, 외인도, 외인, 외인, 외인도가 뭐예요? 어디 섬 이름인가요? <laughs> 외인. 그렇죠. 우리는 하나. 우리 하나 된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사랑의 교회. 우리는 여러분 초등부죠? 여러분 중등부죠? 그러면 유치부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대한민국 그래요. 꿈이 커요. 우리 유치부 공동체예요. 근데 보세요. 유치부 밖에 있는 사람, 유치부가 아닌 사람 외인이라 그래요. 근데 그 사람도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한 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밖에 있는 사람, 주변만 빙빙 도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그네가 뭐예요? 나그네?
나그네가 뭐예요? 선생님들 나그네? 어, 나그네는 집이 있어요? 없어요? 집이 없어요. 어? 그리고 비가 오나 머물 곳이 없고 오늘 가서 여기서 밥 먹고 자요. 또 일어나면 정처 없이 내일은 또 어딘가 가겠지. 또 자고 일어나면 목적 없이, 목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는 가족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동일한 시민, 하나님의 권속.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 좋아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거를 꼭 기억해야 하며, 어? 고양이 소리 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고양이가 있어요. 노랑, 노랑 줄무늬 고양이가 있는데 어떤 모습이에요? 자, 더러워요. 또 어디 다, 다친 것 같죠? 예, 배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요. 슬퍼요. 예, 안 좋은 모습이에요. 자, 보세요. 지금 울고 있는 것 같고 땀도 흘리고 아픈 것 같고 슬픈 것 같고 배고픈 것 같고 가족이 있어요, 없어요? 하, 가족이 없네. 어, 가족을 잃어버린 건지 아니면 버림을 받았을 수도 있고요. 어, 그쵸? 자, 이런 슬픈 상태인데 위험해요. 지나가다가 이만한 큰 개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죽조하는데 누가 웃었어요. <laughs> 네, 그렇죠. 냄비 준비하세요. 자, <coughs> 그런데 지나가던 지나가던 어떤 고양이야? 검은 고양이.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네로, 네로, 그렇죠? <laughs> 네로. 여기는 검은 고양이 네로, 여기는 세로. 부부예요, 부부. 네, 부부인데 여기 아빠 고양이, 엄마 고양이가 있어요. 그런데 지나가다 보니까 노란색 줄무늬 새끼 고양이가 있는데 가족도 아니고 처음 봤어요. 처음 봤는데 어? 이거 뭐예요 지금? 확 그냥 아니죠? 아니죠? 손을 내밀어서 얘 고양아, 고양아, 새끼 고양아, 너 무슨 일이니? 그러니까 새끼 고양이가 뭐라고 할까요? 저 너무 슬퍼요. 예, 가족을 잃었어요. 또 배가 너무 배가 너무 고파요. 꼬르륵 꼬르륵. 그리고 책을 보니까 <laughs> 공과책에 꼬질꼬질하대요. 아, 표준어니까 나왔겠죠? 그리고 뭐 샤워도 못한 것 같고 슬픈 일이 있고 병들었을 수도 있어요. 여기저기 피가 나서 털이 다 뽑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나가던 처음 보는 아빠 엄마 고양인데 둘이 이야기를 해요. 어머, 세로씨, 네로씨, 세로씨, 네로씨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엄마가 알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한다, 그죠? 네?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야옹이가, 고양이가 너무 불쌍해 보여요. 우리가 데려가서 키워줍시다. 마음이 어때요? 좋아요. 마음이 너무 친절하고 따뜻해요. 그래서 여기 계속 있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데려갔어요. 데려가서 어떻게 됐어요? 뭐가 달라졌어요? 가족이 생겼죠. 가족. 가족이 됐어요. 아까 우리는 우리는 우리 교회의 공동체는 또한 우리 가족은 누구 안에서? 예수 예수님 안에서 가족이 됐어요. 이제는 나그네가 아니래요. 이제는 동일한 시민이래요. 외인도 아니래요. 하나님의 권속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가족. 가족이 되었대요. 이제는 깨끗하게 씻었나 보죠. 또 새로운 아빠 엄마가 생겼습니다. 또는 예, 할머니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 여러분 어, 어버이라고 하는 건 뭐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되고, 예, 혹여나 어, 할머니 할아버지일 수도 있어요. 또 뭐 삼촌일 수도 있고 고모일 수도 있고 뭐 이모일 수도 있고 그래요. 이제 또 뭐가 생겼네? 이 뭐가 생겼다? 네, 밥이 생겼어요. 사료, 먹을 것도 생기고 가족도 생기고, 이제는 비가 와도 비가 맞지, 비를 맞지 않아요. 왜요? 집이 생겼으니까. 지붕. 아까 전에 우리도 우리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누구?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 자, 이런 하나된 공동체를 우리도 이루어간다는 말씀을 배워볼 텐데, 믿음의 조상 구약시대로 올라가면 아브 아브라함. 왜 이렇게 잘 알아요? 뭐 아브라함 아들 누구예요? 이삭이. 뭐 이삭의 아들은 또 누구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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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곱도 있고 에서도 있고, 또 뭐 야곱의 아들은 뭐 쭉 요셉도 있고 여러 아들이 있어요. 큰 가족이 되었어요. 큰 가족이 되었어요. 보세요. 제가 또 여러분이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으면 아기가 생기고, 우리는 할아버지가 되고 자녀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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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큰, 따라할까요? 대가족. 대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뭐라고 했냐면, 따라해요. 유대인. 네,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는 구원받았어. 우리는 천국 가. 하나님 열심히 믿어. 우리는 예배도 잘 드려. 말씀의 순종도 잘해. 라고 하면서 굉장히 하나님께 칭찬받는 가족들이었어요. 칭찬받는 사람들이었는데 여기서 여기서 뭐가 생겼어요? 마음속에 죄가 생겼어요. 자, 저를 따라할까요? 교만. 교만함이 생겨요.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이야. 어, 교회 열심히 다니고 교회도 세웠어. 나 예배 잘 드려. 말씀 많이 알아. 그러다 보니까 옆에 나그네, 외인, 다른 동네에서 온 친구를 만났는데 뭐라 그래요? 무시해요. 무시해요. 야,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인데? 어, 나 사랑의 교회, 큰 교회 다니는데 넌 누구야? 오지 마. 너는 우리 교회에서 안 받아줘. 넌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안 받아줘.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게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는다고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마음이 변했어요. 내가 최고야. 나만 천국 가. 너는 천국 못 가. 지옥 가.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어떨까요? 속상해요. 슬퍼요. 괴로워요. 서로 <coughs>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어그러진 깨진 관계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시죠? 어, 그분이 바로 예수님. 예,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보세요. 다 생긴 모양도 달라요. 또한 이름도 달라요. 어떤 모습이에요? 어? 뭐 아우통 날리고 있죠? 우리 옆에 친구 한번 날려볼까? 누가 누가 지금 떠, 떠들어? 이리 와. 앞에 보세요. <laughs> 나쁜 사람이라. 자, 이런 사람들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세요. 또 이렇게 화를 내고 씩씩거리고 이런 사람 용서해 주고 이렇게 슬퍼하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오셔서 뭐라고 하실까? 슬픈 사람 위로해 주세요. 슬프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마, 외로워하지 마 라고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배가 고프고 병들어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뭐라 할까요? 아픈 사람에게 예수님 뭐라 할까요? 치료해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배가 고픈 자, 주린 자를 먹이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보세요. 예, 잘 들어야 돼. 이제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여러분, 이런 사람들 여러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어요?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께 우리가 오늘 가르침을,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거죠. 아까 전에는 둘이 싸우고 미워했어요. 나만 천국 갈 거야. 나만 하나님의 자녀 했는데 지금 어때요? 손을 맞잡았어요. 우리 옆에 친구와 손을 한번 잡아보죠. 옆에 친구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자, 예, 손을 잡아보세요. 이제는 나그네도 아니고 외인도 아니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대요.
되었다는 거를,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예요. 어디라고요? 교회 공동체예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보세요. 다리가 아픈 친구도 있고 또 까불까불 장난치는 친구도 있고 연세가 많으신 머리가 하얗신 어, 여기 또 할아버지 할머니, <coughs> 할머니도 계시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뒤에 한번 봐주세요. 어, 누구요? 오, 나 부모님인 줄 알았네. 아, 헷갈려라. 자, 보세요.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 우리의 실천 지침입니다. 실천 지침. 우리 옆에 친구 얼굴 보세요. 얼굴. 얼굴 보세요. 자, 저를 따라할게요. 우리는 가족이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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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가족이에요. 자, 보세요. 또 이렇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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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제 어, 옆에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새로워서 외로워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가가야 돼요? 아니면 멀리하고 무시해야 돼요? 다가가서 뭐라고 해야 돼요? 남자친구 있어? 여자친구 있어? 예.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밥 같이 먹자. 우리 활동 같이 하자. 그래 보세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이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우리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지, 자, 우리 손을 한번 모아보세요. 손. 자, 손을 모아보세요. 손 가슴 앞에 손. 손 보고. 자, 저를 따라할까요? 성령님 사랑하게 해주세요. 성령님 용서하게 해주세요. 성령님 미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성령님 하나 되게 해주세요. 우리 행복한 가정 되게 해주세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눈을 뜨시고 그와 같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복된 가정, 복된 가정. 여러분, 여러분 선물 사달라고 이제 그만 졸라고 알겠죠? 알겠죠? 자, 선물 사줘, 선물 사줘. 친구는 이거 받았대, 난 이거 왜 안 줘 하지 말고 오늘 어버이 주일, 가족 사랑하는 주일이에요. 따라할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또한 부모님께 할머니 할아버지 나를 길러주시고 양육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표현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눈 감고, 자, 손을 들어보, 손. 자, 저를 따라할게요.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먹을 꼭 쥐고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해주세요. 자, 좋아요. 그대로 가슴 앞에. 자, 여러분 말했으니까 지켜야 돼요. 자, 눈 감고, 눈 감고 제가 기도할게요.